산책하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이 나뭇잎 왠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이 나무의 이름과 놀라운 쓰임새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중국 단풍입니다. 이름처럼 중국이 원산지죠. 잎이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져서 삼지단풍이라고도 불려요. 학명 비르게리아눔은 독일 식물학자 비르게르의 이름에서 따왔답니다. 이 나무의 진짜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수피인데요. 자라면서 껍질이 벗겨져 독특한 얼룩무늬를 만들죠. 그래서 정원수나 분재로 아주 인기가 많아요. 가을에는 주황색, 적색, 황색 등 다양한 단풍이 들어 그야말로 장관을 이룹니다. 그런데 이 예쁜 잎을 먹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봄에 돋아나는 어린 잎은 나물로 먹을 수 있어요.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어린 잎을 채취하여 깨끗이 씻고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찬물에 헹궈 물기를 짜주세요. 그리고 참기름, 간장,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끝. 쌉싸름한 맛이 입맛을 돋우죠. 어린잎이나 껍질을 말려 약차로 달여 마시기도 하는데요. 예부터 민간에서는 이 차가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과 염증을 완화하는 데 쓰였다고 합니다. 외상 시 지혈 또는 부종 완화에도 사용됐고요. 물론 현대의학적으로 확립된 약효는 아니니 참고만 하세요. 하지만 드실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단풍나무류 중 일부는 피부 자극을 일으킬 수 있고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관상용으로 재배된 나무는 농약 잔류 가능성이 있으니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중국 단풍은 동아시아 문화에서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가을, 성숙, 변화, 그리고 장수를 상징하죠. 중국에서는 붉게 물든 단풍을 행운과 번영의 상징으로 여깁니다. 분재 문화에서는 세월의 흔적과 인내를 상징하기도 해요. 이제 중국 단풍을 보면 그냥 지나치기 어렵겠죠? 아름다운 모습부터 우리 식탁, 그리고 약재까지. 정말 다재다능한 나무입니다. 올가을 주변의 중국 단풍을 한번 찾아보세요.